네, 오늘은 한국교회가 지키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주일은 두 가지 전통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한국교회는 미국교회의 영향을 받아서 십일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절로 지킵니다. 천육백이십 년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신대륙을 건넌 청교도들이 첫 곡식을 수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습니다. 천칠백팔십구 년에는 미국 대통령 워싱턴이 십일월 이십육일을 추수감사주일로 국경일로 선포했고요. 링컨은 십일월 마지막 목요일을 추수감사주일로, 루즈벨트는 십일월 셋째 주일을 목요일을 추수감사주일로 정하였습니다. 한국교회는 미국 교회의 추수감사절 전통을 따라서 십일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주일로 지킵니다. 또 하나의 전통은 성경이 전한 두 번째 전통을 찾는다면 이스라엘의 추수감사절에 해당하는 초막절을 참조할 수 있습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탈출해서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또 이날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에 모든 수확을 창고에 드리는 수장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초막절과 수장절은 같은 날이에요. 다만 의미가 조금씩 달라요. 근데 아무튼 같은 날이고 우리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주일의 성경적인 전통은 이 초막절과 수장절을 바탕으로 합니다. 한때 한국교회는 한국의 전통인 추석을 추수감사주일로 정하자는 노력도 했었습니다. 최근에는 교단이나 교회에 따라서 추수감사주일을 다르게 지키는 경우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느 교회는 추수감사주일을 우리하고 다르던데 하면 이상한 것이 아니라 이제 한국에 맞도록 추수감사주일을 조정해가는 과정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할 진정한 감사를 찾기 원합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중요한 세 가지 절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뭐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고요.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유월절과 무교절은 같은 날이에요. 근데 이제 조금 의미를 달리해서 불러요. 그리고 칠칠절과 맥추절도 같은 날인데 조금 다릅니다. 우리 칠칠하면 곱셈으로 칠칠하면 얼마예요? 네, 사십구. 사실은 이제 오순절과 연결되기도 하는데 이제, 어, 추수의 개념으로는 맥추, 그러니까 보리와 밀을 처음 수확하는 날이라 해서 맥추절로 지키고요. 오늘 우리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주일에 해당하는 초막절은 또 수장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맥추절과 수장절은 같은 날을 사용해요. 그런데 부르는 이름을 두 가지로 불러요. 그러니까 두 가지도 나름대로, 어, 뜻이 따로 있습니다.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수, 초막절, 수장절 했을 적에 어, 그게 뭔가 했을 적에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주일과 같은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다 함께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아멘. 자, 이스라엘의 초막절은 다른 말로 수장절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수장절은 일 년간 수확한 곡식, 과일, 뭐 그 외 많은 것들, 여러분들이 논, 우리로 따지면 논과 밭에서 거두었던 모든 것들을 창고에 드리는 날입니다. 이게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수확과 관계되는 절기입니다. 또 다른 이름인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출애굽에서 기원합니다. 이게 초막절, 수장절인데 이걸 구성하는 것은 팔 일로 구성을 해요. 첫 번째 안식일, 그리고 마지막도 안식일이에요. 그 사이에 어, 뭐냐면 엿새가 있, 끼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일주일하고 다음 주일까지예요. 그러니까 첫 주일을 지키고 일주일 동안 계속 지키고 다음 주일까지 요 기간이 이제 초막절, 수장절로 지킵니다. 근데 이제 초막절은 이제 출애굽에 기원하는데 원리는 간단해요. 왜냐면 첫 번째 주일날, 첫 번째 안식일날 다 함께 성회로 모이고 예배를 드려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다 짐을 싸가지고 집을 떠나요. 집을 싸가지고 떠나서 어떻게 해요? 광야로 나가서 거기에 초막을 짓습니다. 초막. 그러니까 풀로 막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오두막을 들에다가 짓고 그 안에서 며칠간 사는 거예요? 예, 일주일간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주일간 살면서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어, 제물을 드리는, 어떻게 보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리고 마지막 주일에는 어떻게 해요? 이제 다시 초막에서 그걸 다 정리하고 다시 어떻게 해요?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총 주일에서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일까지, 안식일에 시작해서 다음 안식일까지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이 초막절의 의미입니다. 요거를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왜 하냐면, 어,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탈출하죠. 그래서 광야에서 사십 년간 살다가 다시 어디로 가요? 가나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요 과정을 그 팔 일 동안에 한마디로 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 날 안식일을 지키고 성회로 모이고 집을 떠나나요. 요거는 뭐예요? 이집트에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집트를 떠나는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육 일 동안 밖에서 어떻게 들에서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머물죠. 그냥 밖에 나가서 텐트 치고 한번 생각해요. 지금 텐트 치고 밖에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불편하겠죠? 아무튼 그렇게 육 일을 보내고 마지막 다음 안식일 때 어떻게 해요? 다시 어디로 돌아와요? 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건 이제 뭐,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사십 년을 마치고 가나안을 정착하는 요 과정을 이렇게 팔 일간의 일정으로 이제 다시 생각하고 다시 회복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성회를 마치고 들로 나갔을 적에 요걸 뭘 하냐면 죄와 억압, 노예의 삶에서 자유를 찾은 날입니다. 사백삼십 년 만에 이집트의 노예에서 해방된 날이에요. 그리고 매일 동안 하나님 앞에 화제, 불로 드리는 제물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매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감, 우리는 삶에서 감사를 잊고 삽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에 요구하신 하나님은 초막절 동안 매일매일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노동도 하지 않고 오직 있다면 하나님 앞에 제사만 드리는, 요즘은 따지면 하나님 앞에 예배만 드리는 날들이에요. 오직 시간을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날들입니다. 자, 마지막 여덟 번째 날에는 초막을 다 정리해서 집으로 돌아와요. 집으로 돌아오면 이, 이 집에는 이제 뭐냐면 이게 이제 수장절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일 년 동안 수확한 모든 것들이 집에 다 저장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집에 돌아오면 자기 집에는 이미 자기가 떠나기 전에 뭐예요? 일 년 동안 수확했던 것들을 창고니 집안에다 가득 채워놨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살고서 자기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럼 집에는 뭐예요? 이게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의미하기를 어떻게 했냐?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날이에요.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그들이 농사짓지 않은 것들을 가졌고요. 그들이 짓지 않은 집을 소유하게 됐고요. 그들이 이전까지 가지지 않았던 토지를 가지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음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입니다. 이 초막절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생명도 하나님의 소유고 그 수확도 하나님의 소유고 토지도 하나님의 소유였음을 기억하고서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생명도, 우리가 일 년 동안 수확했던 모든 것도, 우리의 삶의 모든 능력과 모든 가족들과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것이냐라고 묻는 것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에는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었음을 돌아보는 감사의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막절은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삼십칠 절에서부터 삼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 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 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초막절에 드리는 제사는요, 다른 제사와 이렇게 겹쳐서 아니면 공유해서 드리는 제사가 아닙니다. 뭐 안식일이기에 안식일 제물로 대신하는 제사가 아니에요. 헌물로 대시, 대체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서원 제물로 대체하지 않고 그 초막절 내에 특별한 제물을 드리는 날입니다. 근데 그 특별한 제물이 어떤 거냐 했을 적에 우리 신명기에 보면 그 내용이 나와요. 우리 다 함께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찾아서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이백팔십팔 쪽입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안식일과 헌물과 서원제물과 자원제물은 모두 성경이 지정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정한 제물입니다. 이것은 차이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렇게 형편이 좋은 사람이나 형편이 평범한 사람이나 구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안식일 제물도 형편에 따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마다 다 드려야 되는 그런 제물들입니다. 근데 감사의 제사는 좀 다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각 사람마다 뭐예요? 다르게 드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만큼 드리는 것이 감사의 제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생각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조금 받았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해요?
내가 조금 받아서 하나님 앞에 일 년 살아보니까 받은 것이 조, 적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조금 드릴 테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해요? 많이 드리겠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말에 이 감사, 한자로 하는데 이 감사라는 말에는 생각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제가 중고등학교 때 한자를 배웠습니다. 저희 세대는 한자를 배웠어요. 그때 한자를 가르쳐줬던 선생님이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이 한자 뜻풀이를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이제 남중, 남고, 처음엔 남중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합쳐졌지만 그 남중이었을 적에 이 선생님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 사내 남자 아세요? 네, 사내 남자. 밭전자 밑에 힘력자를 써놨죠. 그거를 그 중학교 선생님이 풀이를 해주시는데 뭐라고 풀이를 했냐면 그 밭전자 가운데 열십이 있잖아요. 그래서 열 개의 입을 뭐예요? 먹이는 힘이 있는 것이 남자다. 그렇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선생님이 그렇게 한자를 풀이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언어를 배울 때는 그 언어의 어원을 찾아서 배우면 쉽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선생님이 제가 이 언어 교육에 대해서 한자 선생님한테 그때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이 감사라는 것도 뭐냐면 생각하다라는 건데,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뭘 생각할 줄 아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또 히브리어에서요, 감사라는 단어는 토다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히브리어의 또 다른 언어, 야다라는 말에서 온 게 토다거든요. 이 야다는 뭐냐면 알다, 고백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구약 성경에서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과 고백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내게 베푸신 은혜를 첫 번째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내게 이거를 주셨고 이거를 주셨고 이것을 도와주셨고 나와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도와주신 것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뭘 할 수 있어요? 감사를 할 수 있어요. 알지 못하면 감사하지 못해요. 고백하지 않아도 어떻게 해요? 감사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 알면 조금 고백할 것이고, 그러면 드려지는 감사도 조금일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알면 어떻게 해요? 많이 고백할 것이고 많이 드릴지니라 돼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지난 일 년 동안 우리에게 무엇을 하셨는지 아는 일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았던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수고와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와 축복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감사의 제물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아는 만큼, 인정하는 만큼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히브리어에서 말하는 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감사했을 적에 우리는 그냥, 그냥 절기고 그냥 절차고 그냥 행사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것을 첫 번째는 알아가는 것, 그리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가 드리는 감사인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주일이 비슷한 이스라엘에서는 초막절을 다르게 수장절이라 또 부릅니다. 이게 수장절이라는 게 뭐냐면 일 년 동안 농사지은 것들을 창고에다 갖다 쌓는 거예요. 초막절과 수장절은 같은 날을 지켜요. 근데 이제 초, 수장절은 뭐냐면 일 년 동안 농사를 지었어요. 그럼 농사를 지어서 창고에 쌓을 적에 창고에다가 알곡을 쌓아요? 쭉정이를 쌓아요? 예, 알곡을 쌓죠. 좋은 것들을 쌓죠. 나쁜 것들은 어떻게 해요? 그건 처리하고 좋은 것들을 갖다 쌓습니다. 창고에 저장할 때 이제 알곡과 가라지와 쭉정이를 구분합니다. 오직 알곡만을 거기서 창고에 저장합니다. 이게 좋은 것들만 저장을 합니다. 우리는 땅에서 얻은 곡식을 이게 좋은지 나쁜지 어떻게 해요? 내가 고르잖아요. 이걸 딱 보면서 야, 이거는 괜찮아서 창고에 드리고 이거는 보니까 창고에 드릴 만한지 않으면 버려요. 그래서 이 수장절의 의미는 <clears throat> 일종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기억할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분하고 결정하는 방법처럼 하나님께서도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의 삶을 구분하고 결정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농사를 짓고 우리가 그 결과물을 보고서 야, 이거는 잘 됐기 때문에 창고에 드려야 되고 이거는 안 됐기 때문에 버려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구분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의 지난 일 년의 삶을 보시고서 아, 이거는 창고에 드릴 것이고 이것은 버릴 것이다 라는 구분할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합니다. 그렇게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입니다. 하늘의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감사하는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초막절, 수장절을 통해서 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탁월한 지혜를 확인합니다. 이전에 농촌교회에서는 이 수확철이 되면 사람들이 대개 교인들이 다 흥분해 있어요.
왜 흥분해 있어요? 일 년 동안 수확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뭐 벼농사 지으면 벼농사, 밭농사 지으면 밭농사로 해가지고서 콩부터 시작해가지고 사방, 사방에다 다 쌓아놓더라고요. 그래서 곡식은 창고에 가득하고요. 우리에는 가축이 있고요. 뭐 콧노래가 절로 나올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명령은 참으로 특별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삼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삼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열째 날에도 여덟째 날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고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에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우리말에 집 떠나면 고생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가장 좋은 곳이 어디예요? 집이에요. 떠나면 다 뭐예요? 고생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래 동안 집을 떠나서 초막에 거주하며 즐거워하라 하십니다. 한번 해볼까요? 하루 정도 날 잡아가지고 어디 텐트 쳐가지고서 하루 정도 나갔다가 들어오는, 이 날씨에 밖에서 텐트 치고서 한번 하룻밤 자보면 일단 잠자리가 불편하겠죠? 잠자리가 불편할 거예요. 그리고 기온이 어떻게 해요? 춥죠? 그냥 아마 하루 갔다 오면은 감사하기보다는 불평불만할 게 많을 거예요. 아, 교회 목사님은 괜히 이거 해가지고 우리 고생시킨다 뭐 이런 얘기 제 귀에 들릴지 아닐지 모르지만 아마 속으로라도 그런 불평을 할 거예요. 사실 편안한 집과 가득한 창고를 떠나서 들판에서 나무와 풀로 초막을 짓고서 생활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즐거워하기보단 불평과 불만이 가득할 것입니다. 이 창고에 쌓아놓은 곡식과 열매를 생각하면서 즐거워하라 하시는지 아니면 이레가 지나서 다시 집에 돌아가는 것이 즐거워하라 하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레 동안 힘들고 불편하게 생활하면서 즐거워하라 합니다.
무엇을 가지고 즐거워하라 할까요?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설명하기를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할지니라 라고 설명합니다. 왜 하필이면 봄철도 있고 여름철도 있고 겨울철도 있는데 한창 수확한 것들이 창고에 들인 계절에 집을 떠나서 기뻐하도록 하였을까요? 사실 창고에 쌓아놓은 것을 열심히 지켜야 하는 시간입니다. 일 년 동안 수확한 모든 것을 창고에다 다 쌓아놨어요. 그러면 그 계절에 그 창고에 도둑이 들면 어떻게 돼요? 일 년 동안 수확한 거 어떻게 해요? 다 도둑 맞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 명령은 뭐예요? 창고에다 다 들여놓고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첫날 성회를 지키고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다 어디로 나가요? 광야로 어떻게 해요? 집을 다 떠나도록 시켰어요. 그럼 집에는 창고에는 뭐가 있어요? 일 년 수확한 게 가득 차 있잖아요. 아, 도둑이 제철 만났죠. 그러면 주인이 지키지 않고 다 떠났어요. 그러면 그때 그냥 도둑질을 하면 한탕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성경에 뭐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그 창고에다가 그 가득하게 쌓아놓은 거 그걸 다 놓고서 어떻게 해요? 광야로 나가라고 했어요. 아, 도둑 들면 어떻게 해요? 오히려 기뻐하기보다는 야, 우리 집에 쌓아놓은 거 누가 훔쳐가면 어떡할까 하면서 광야에 나가서 불안하고 <laughs> 걱정되고 아, 불편하고 해가지고 오히려 불평불만이 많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이집트에 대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이제 이집트가 어떤 곳이냐면 이집트는 나일강에 위치한 고대 문명의 발생지예요. 몹시도 비옥한 땅이고 풍요로운 땅입니다. 하나님은 이 비옥하고 풍요로운 이집트를 떠나서 광야로 이끄셨어요. 이집트는 비옥하고 풍요로울지 몰라도 그곳에서 이스라엘은 노예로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은 약속의 땅을 주고자 이집트에서 불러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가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초막에 머물며 살았습니다. 자, 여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는 수확의 계절에 자기 창고에 이게 일 년 동안 수확한 걸 가득하게 채워놨어요. 그러면 그걸 보면서 배가 부르겠죠? 만족하겠죠? 여러분, 통장에 잔고가 자꾸 쌓여봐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나빠요? 어, 그건 동일하군요. 자, 통, 통장에 잔고가 자꾸 쌓이면 그걸 보면서 기분이 좋잖아요. 창고에 곡식이 가득해요. 그러면 그게 풍성함이고 그게 축복이고 그게 뭐예요? 나의 뭐예요? 기쁨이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했어요? 그거를 두고서 어디로 나가라고요? 광야로 나가라고 했어요.
즉 다시 말해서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는 이 풍성함보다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창고에 쌓여지는 그 많은 것보다, 여러분의 통장의 잔고보다 누구를 기억하라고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풍성함 때문에요, 땅의 삶의 모든 것이 돼요. 풍성함을 쫓아가고 통장의 잔고를 쫓아가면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세상의 물질을 찾게 되고 그 풍성함을 주는 것을 계속 쫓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은 뭐냐면 너희가 그 풍성한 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가 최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곳을 바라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풍성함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지만 또한 그 풍, 이 땅에 주어지는 그 풍성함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실 것, 그리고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이곳에 임시로 머물러야 합니다. 이 땅의 삶은 임시적인 삶이에요. 누구나 없이 이 땅을 떠나게 되어 있어요. 세상에서 얻는 수확보다 영원한 나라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실 것과 주님이 주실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풍성한 수확물로 가득한 창고와 평안하고 안락한 집을 떠나도록 했습니다. 비록 한 주간의 삶이지만 하나님 주시는 그것을 떠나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도록, 우리가 갈 영원한 나라를 기대하도록 초막으로 불렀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주님을 바라보도록 부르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